존경하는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디씨 체육회 회장 김유진입니다. 오는 유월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텍사스 달라스에서 제이십삼 회 미주 한인체육대회가 개최됩니다. 미주 체전은 전 미 전역의 한인들이 한자리에 모여 함께 화합할 수 있는 최대 규모 이벤트로 그 상징성만으로도 중요한 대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대회 워싱턴 디씨 대표단은 약 백칠십 명의 선수단과 임원진과 함께 한층 단단해진 결속력과 굳은 각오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워싱턴 디씨 선수단은 단순히 경기 성적을 위한 도전을 넘어 워싱턴 한인사회의 위상과 자긍심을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피땀 어린 훈련을 통해 갈고 닦은 실력과 뜨거운 열정으로 각 종목에서 최고의 기량을 선보이며 워싱턴 정신을 당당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인체전은 단순한 스포츠 대회를 넘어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우리 한민족이 하나 되는 뜻깊은 축제장입니다. 그 의미에 걸맞게 워싱턴 디씨 체육회는 책임감과 사명감을 가지고 이번 대회에 임하겠습니다. 워싱턴 동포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리며 저희 워싱턴 대표단이 최선을 다해 값진 성과를 안고 돌아올 수 있도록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